사진처럼 패션 아이템이라고 하기는 좀 어려운 삼선 슬라이드에 양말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죠. 왼쪽 룩은 왠지 스타일링을 하다 만 느낌이잖아요. 예전에야 샌들의 양말은 아재 패션이라 했지만 요즘은 믹스 매치로 한끗 스타일을 내기에 비용 대비 이렇게 높은 만족도를 주는 아이템도 없을 거예요. 게다가 여름에 샌들에 양말을 더해주면 맨발에 신는 것보다 땀 흡수도 잘 되고 발이 외부로 직접 노출되지 않아 발 관리 면에서도 훨씬 더 좋아요. 오늘은 이 양말을 여름에는 어떻게 신으면 좋은지, 남들과 다른 센스 있는 양말 코디법은 뭔지, 그리고 괜찮은 제품까지 쏙쏙 뽑아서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보시죠. 일단 양말을 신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두 가지예요. 바로 기장과 컬러, 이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기장이 너무 짧으면 발목에서 끊겨 보이기 때문에 다리가 짧아 보일 수 있고, 다리 라인이 예쁘지 않다면 그런 부분들이 더 강조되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단목보다는 중목 이상의 기장을 활용하는 것이 좋아요. 컬러는 기본 화이트, 블랙은 필수로 꼭 갖춰둬야 하고, 컬러가 있는 양말은 룩에 생동감을 주고 포인트를 줄 수 있어서 심플한 룩에 활용하면 좋아요. 반면 컬러 양말은 스타일링이 과해지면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어서 주의가 필요해요. 그리고 양말 발목 쪽 밴딩이 너무 얇지 않은 걸 고르는 게 좋아요. 밴딩 두께가 조금 있거나 아예 밴딩이 없이 제작된 것을 고르세요. 신었을 때 훨씬 자연스럽고 예뻐 보여요. 밴딩이 너무 얇으면 스타킹 같은 느낌이라 발목 부분이 짤뚱하고 예뻐 보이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일단 가장 쉬운 방법으로는 무채색 신발에 무채색 양말을 코디하는 것이에요. 무채색 샌들 하나씩 있으시죠? 버켄스탁이나 피셔맨 샌들, 슬라이드 등 블랙 샌들에 화이트 양말을 매치하면 색상의 대비를 이루며 신발의 디자인과 형태를 더욱 눈에 띄게 할 수 있어요. 반대로 화이트 샌들의 블랙 양말 또한 대비감을 주면서 신발로 이목을 집중시킬 수 있죠. 양말이 너무 눈에 띄는 것이 싫다 하신다면 그레이 양말을 신어주면 색의 대비가 줄어들면서 자연스러운 양말 코디가 가능해요. 블랙 샌들에 블랙 양말로 색을 맞춰주면 발 쪽으로 무게감을 줄 수 있어요. 블랙 컬러는 특성상 다른 컬러보다 조금 더 멋진 느낌도 나고요. 여름에 기장이 짧은 하의에 샌들만 신으면 다리가 휑해 보일 수 있는데 블랙 양말을 더해주면 밸런스 있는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반대로 화이트 샌들의 화이트 양말은 청순하고 깨끗한 느낌을 줄 수 있죠. 양말에 특정 브랜드의 로고나 가로선 같은 디테일이 있으면 룩을 조금 더 캐주얼하고 영하게 만들어주고, 시스루 양말을 신어주면 투박해 보일 수 있는 샌들에도 여성스러움과 소녀 감성의 반전 대비를 줄 수 있어요. 단 주의할 점이 있다면 양말의 기장이 너무 짧으면 약간 아재 패션 같은 느낌이 날 수 있어요. 꼭 양말은 중목 이상의 긴 양말을 선택하고 조금 내려 신어서 자연스러운 주름을 만들어주면 더욱 예쁘게 연출할 수 있어요. 반면 주름을 너무 많이 잡으면 주름이 발목에서 부피감을 만들어 발목이 두꺼워 보일 수 있는 점도 꼭 기억하세요. 조금 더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는 무채색 샌들에 컬러 양말을 매치해보세요. 옷을 입을 때 선명한 원색은 부담스러워서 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럴 때는 양말에 포인트를 주면 생기 있고 톡톡 튀는 연출을 할 수 있어요. 사진처럼 입고 있는 옷의 컬러와 양말 컬러를 맞춰주면 룩에 통일감이 생겨서 컬러 양말도 부담을 덜 수 있고, 옷은 무채색으로 맞춰주고 양말에만 컬러를 더해주면 좀 더 발 쪽으로 시선을 끌 수 있어요. 사진처럼 블랙 롱 원피스에 샌들만 신은 룩은 편안해 보이기도 하고 좀 무난하죠. 딱히 흠잡을 곳도 없고 딱히 스타일이 좋다고 할 것도 없어요. 반면 비슷한 블랙 원피스에 샌들을 매치하고 컬러 양말을 더해준 룩은 시선이 양말로 확 꽂히면서 산뜻하고 발랄한 느낌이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역시 컬러 양말도 스트라이프나 브랜드 로고가 들어가면 조금 더 스포티하고 캐주얼하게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그린, 브라운, 오렌지, 형광 그린까지 신발이 블랙이나 화이트라면 어떤 컬러의 양말도 다 좋아요. 내가 특히 좋아하는 컬러가 있다면 양말부터 하나 준비해보면 좋겠네요. 물론 굽이 있는 여성스러운 샌들에도 컬러 양말을 더해주면 조금 더 귀엽고 사랑스럽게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컬러감이 있는 샌들에 무채색 양말도 코디해보세요. 빨간색, 노란색, 브라운, 베이지 등 컬러감이 있는 샌들에 무채색 양말을 더해주면 역시 컬러의 대비를 이루면서 시선을 확 사로잡을 수 있어요. 처음부터 컬러의 대비가 심하게 생기는 원색의 샌들은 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 브라운이나 베이지 등 뉴트럴 컬러부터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컬러감이 있는 샌들에는 비슷한 컬러 또는 보색 컬러의 양말을 매치해줄 수도 있어요. 신발에 있는 컬러를 양말의 포인트 컬러로 사용해도 좋고요. 단, 이 방법은 패션 고수가 아닌 이상 자칫 잘못하면 룩이 난해해질 수 있어요. 일단 블랙, 화이트 양말부터 시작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제가 가진 양말로 직접 코디해서 차이점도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블랙, 화이트는 필수예요. 여름에 신는 양말로 너무 답답하지 않도록 펀칭 디테일이 있는 양말로 목은 중목 정도 되는 길이에요. 힘없이 줄줄 흘러내리는 스타일이 아니고 얇지만 쫀쫀하게 발목을 잘 잡아주는 양말이에요. 보는 것보다 신었을 때가 훨씬 예쁘기도 하고요. 버뮤다 팬츠에 티셔츠를 입고 샌들만 매치한 룩은 편안해 보이고 좀 무난하죠? 여기에 흰색 양말을 더해볼게요. 확실히 신발과 양말이 컬러 대비를 이루면서 확 시선을 끄네요. 좀 더 갖춘 느낌도 나고 룩이 훨씬 풍성해졌어요. 그냥 흰 양말이 아니라 디테일이 있어서 훨씬 룩이 섬세한 느낌이 나요. 같은 디자인의 블랙 양말로 바꿔 신어볼게요. 블랙을 바꿔주니 또 느낌이 확 다르죠. 이렇게 블랙 샌들에 블랙 양말을 신으면 앞뒤가 막힌 느낌이라 앵클 부츠 같은 느낌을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름뿐 아니라 가을까지도 샌들을 즐길 수 있죠.
시스루 양말도 소개해드릴게요. 얇게 비치는 골지 양말로 역시 중목 이상의 기장으로 연연한 컬러감이 예쁜 양말이에요. 가격도 이천 원 정도로 정말 착해서 색깔별로 다 쟁여놓고 신어도 될 정도로 괜찮은 양말이에요. 저는 그레이색을 신어보고 양말이 괜찮아서 연두색이랑 라일락색을 추가 구매했어요. 여름 룩답게 미니 스커트와 끈으로 된 민소매에 네트 슈즈를 코디했어요. 팔다리가 노출돼서 시원해 보이긴 하지만 좀 썰렁하죠? 여기에 양말을 더해볼게요. 상의 컬러에 맞춰서 연두색 양말을 신었어요. 색을 맞춰줘서 통일감도 있고 색상이 연해서 가볍게 코디하기 좋아요. 컬러를 너무 똑같이 맞추는 게 좀 싫으시다면 그레이 양말을 신어줘도 채도가 비슷한 tone in tone 코디로 이질감 없이 예쁘게 코디할 수 있어요. 이 양말 정말 가성비 너무 좋아요. 얇은 여름 시스루 양말 찾으신다면 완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원색의 포인트 컬러나 디자인이 가미된 양말도 하나씩 준비해두면 좋아요. 저는 초록색을 좋아해서 초록색 골지 양말과 봉제 디테일이 특이한 스트라이프 양말이 있는데 둘 다 중목 정도의 길이감으로 룩에 포인트를 주기 좋은 양말이에요. 화이트 티셔츠에 펜슬 스커트를 입고 fisherman 샌들을 신었어요. 룩이 깔끔하긴 한데 단조롭고 너무 재미가 없죠? 여기다 초록색 양말을 더해볼게요. 아까와는 다르게 룩에 생기가 더해지면서 경쾌함이 느껴지죠? 룩이 단순한 덕분에 초록색 양말이 더욱 포인트가 되면서 예쁜 것 같아요. 같은 룩에 스트라이프 양말로 바꿔 신어봤어요. 아까같이 눈에 확 띄는 포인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섬세한 디테일이 추가되어 룩이 훨씬 다채롭고 재밌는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양말은 다 특정 브랜드는 없고 인터넷에 검색해서 예쁜 아이들로 구매한 것들 중 착용감이나 기장감, 가격, 디테일이 괜찮은 것들만 소개시켜드렸어요. 구매처가 궁금하시다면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자, 오늘도 핵심 정리해드릴게요. 여름 룩에서 가장 적은 비용으로 큰 변화를 줄 수 있는 아이템은 양말이에요. 양말을 고를 때는 기장과 컬러가 중요해요. 꼭 중목 이상의 기장으로 밴딩이 너무 얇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 가장 쉽고 간단한 스타일링 방법은 무채색 샌들에 무채색 양말을 더해주는 것이에요. 블랙 샌들에 흰 양말부터 시작해보세요. 무채색 샌들의 컬러 양말은 조금 더 룩에 생기를 더할 수 있어요. 원색이 부담스러우시다면 파스텔 톤도 좋아요. 컬러감이 있는 샌들에 무채색 양말을 더해줘도 좋으니 여름용 화이트, 블랙 양말은 꼭 준비해두세요. 컬러 샌들의 컬러 양말은 시선을 발로 집중시킬 수 있어요. 단, 자칫하면 촌스러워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안녕하세요, 미피님들. 비싼 옷이나 비싼 가방 같은 고가의 물건은 물건 자체가 좋아 보이긴 하지만 스타일이 멋지다는 생각은 별로 들지 않죠? 하지만 비싸지도 않고 잘 알려진 유명한 브랜드가 아니라도 한끗 센스 있는 룩은 시선이 가죠. 명품만 입을 것 같은 연예인들이 십만 원대의 원피스를 입으면 화제가 되며 완판이 되는 것도 그런 원리 아닐까요? 연예인이 입었다고 꼭 따라 사기보다는 나에게 잘 어울리는 옷이 뭔지 고민해보세요. 작게는 여름 샌들에 양말 하나 추가하는 것부터 시도해보면 좋겠죠?
안 어울리면 어때요? 그래봐야 이, 삼천 원인데 커피 한 잔 사 먹었다 생각하고 그냥 벗어버리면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앞으로도 재미있고 쉬운 스타일링 방법 많이 소개해드릴 테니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